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진지 고품격 마술 세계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와, 오늘은 정말 재미있는 카드 마술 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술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카드가 잘 펼쳐지는 마술용 종이를 가지고 있는 게, 마술용 종이가 아니라 마술용 종이 카드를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저는 투배럴 덱을 가지고 한번 직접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마술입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뭐죠? 네, 10 다이아몬드를 제가 부채질을 해주면, 네, 이렇게 카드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부채질 해주면 바뀌는 거죠. 네, 카드에는 이상이 없고요. 자, 이런 마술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hand pan을 할 줄 아셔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기본적인 방법, 엄지로 이렇게 나누는 거 아시죠? 엄지로 카드를 절반 정도 내리시고 왼쪽으로 넘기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절반이 아니라 되도록이면 이 카드를 패닝하는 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여기는 너무 두껍지 않으면 좋아요. 그래서 한 5분의 2, 3분의 1 정도만 떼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컨트롤을 하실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카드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왼손에 있는 카드. 자, 그리고 오른손에 있는 카드는 one hand pan을 해주시는데, 여기 밑에 있는 이 카드로 체인지가 될 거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카드를 보여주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one hand pan을 하고 카드를 펼치실 때는 이렇게 보여주시고, 여기만 이렇게 안 보인 상태에서 뒷면으로 펼치는 거죠. 자, 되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잘 보세요. 중지와 네 번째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한 장만 딱 밀리죠. 이렇게. 자, 그럼 이 밀리는 카드를 옆에서 봤을 때는 이게 안 보입니다. 자, 정면으로 봐볼까요? 네, 정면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가려지겠죠? 자, 여기 있는 네 번째, 세 번째 손가락과 도킹을 하는 거죠. 도킹. 우주선 도킹하듯이 땅 이렇게 도킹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네, 도킹을 한 상태에서 여기 있는 손을 놔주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자, 끼어 들어가게 하지 마시고 위에서 놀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도킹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 자, 근데 너무 빼면 이게 툭 하고 어이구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으니까 살짝 적당히 빼주시고, 이제 위로 올리면서 내리면은 그냥 이렇게 뚝 떠 있잖아요. 올라가서 내려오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정리를 딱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이 카드를 제가 여기서 도킹을 딱 해주시고요. 표현이 참 좋네요. 도킹. 이렇게 하시고 딱 자, 올리는 순간 저는 지금 올리는 순간 정리를 해버렸어요. 이렇게 여기 밑에 있는 카드가 보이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이 카드를 보여주시고 도킹, 장전을 하고 부채질을 해주시면서 내리시면 오, 카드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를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있는 카드가 바뀌잖아요. 보세요. 자, 도킹하고 제가 체인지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10 스페이드를 가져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딱 보여주시면은 관객이 더 신기하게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해하셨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거울을 보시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점점 하면 할수록 신기해져요. 하면 할수록 신기해져. 자, 근데 자주 보면 여기 있는 카드가 이쪽으로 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연출을 마지막에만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만 바뀌는 연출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술을 어떻게 마술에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관객이 아무런 카드 한 장을 뽑아줘야겠죠. 자, 이 카드를 뽑았습니다. 자, 8클럽이네요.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여러분들이 8클럽을 맨 밑으로 보내시면 돼요. 자, 이 맨 밑으로 보내는 기술에 대해서는 정말로 많은 기술이 있는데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것은 바로 lattice cut을 배우는 겁니다. 자, lattice cut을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이 배우시면은 이렇게 8클럽 같은 카드들도 이렇게 마구마구 섞어줘도 계속 맨 위로 둘 수 있는 거죠. 자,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컨트롤을 배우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에 얘를 밑으로 보내고 싶다. 그럴 때는 그냥 한 장만 딱 넘기셔서 덮으시면 됩니다. 이게 부자연스러우면 한 장 넘기고 여러 번 스윙 컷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맨 밑으로 8클럽을 저는 보냈습니다. 관객의 카드인 거죠. 그러시다가 이제 카드를 스윙 컷을 한번 하시고 한 장씩 세워주면서 원하는 곳에서 당신의 카드가 나온 것 같을 때 스톱이라고 해달라고 합니다. 자, 그럼 관객이 아무 데서나 스톱을 할 거예요. 스톱! 좋습니다. 하시면서 여기서 이 밑에 지금 있죠? 8클럽이 one hand pan을 해주세요. 단 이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걸 보여주고 하면 안 된다는 거. 자, 관객 카드를 외웠기 때문에 이 카드를 보고 바로 관객 카드라는 거 알겠죠? 안 보인 상태에서 이렇게 one hand pan을 하시고 얘를 뒤집으시면서 당신의 카드입니다 라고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러면 관객은 이 카드 아닌데요? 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가 아니라 당황하는 척을 해주세요. 네, 마술사가 실수하면 관객은 더 재밌거든요. 이 카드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놀라시면 됩니다. 자, 관객이 이제 물어보세요. 무슨 카드를 고르셨냐고. 그러면은 8클럽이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8클럽 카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에이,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할 거예요, 관객은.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여기서 장전만 해주고 맨 밑에 어차피 8클럽이 있기 때문에 장전만 해주고 바로 부채질만 해주시면 8클럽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마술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고 또 여러분들 마술 영상 찍어서 많이 올리시는데 마술 영상 찍을 때도 재밌게 사용할 수 있겠죠. 뭐 인스타그램이라던가 또 페이스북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투배럴 매직 페이스북 있는 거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네, 투배럴 매직 페이스북 그룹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이렇게 채팅도 하고 또 재미있는 마술 영상도 올려주시고 해주세요. 오늘도 이렇게 찾아오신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투배럴 매직은 더 나은 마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미있는 magic life, 투배럴 life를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끝.